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권고사직을 받게 됐는데 나는 이제 그때 난 정규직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이것도 부모님이랑 상담을 했었는데 이제
음, 음, 음. 몇 개월 만에 권고사직을 받았는데?
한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받았어.
어 되게 신기한 게 오 개월까지 잘 지내다가 갑자기 어느 정도 딱 가더라고.
음. 음, 누가 그러면은 그 대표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 건가? 그렇게 좀 이 친구가 나가기를 바, 어,
뭐 그렇, 그렇게 했겠지. 어 그렇게 했겠지. 어 나중에 책상도 빼고 막 하다가 나 이제 이제 정부의 법적인 법의 힘을 빌려가지고 또 아는 형님, 내 동문 형도 다 노무사고 이래가지고 몇 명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분 도움도 받고 또 뭐 이렇게 알아보니까 나도 알아보니까 법에 이건 좀 부당한 행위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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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난 노동청에 내가 신고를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지.
음. 드디어 이제 이렇게 이것저것 하면서 삼 년 육 개월, 약간 칠 개월 정도 만에 한국을 이제 첫 휴가로 방문을 받았네요.
방문했습니다. 맞아. 아, 어떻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했었나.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호주로 가기 전에 이제 우리가 호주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뭐 영어 공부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거고 영어 어- 언어의 장벽이 있으니까 그럼 그런 것들도 어, 따로 준비를 했을 건데 어, 처음부터 어, 언어의 장벽을 어떻게 이제 호주 가기 전에 준비했던 거랑 호주 가서 또 언어의 장벽을 느꼈을 때 어떻게 좀 타파를 했는지 좀 얘기해 줄래?
아, 네. 음, 어, 맞아. 되게 중요하지, 맞아. 어. 음, 음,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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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어 장벽은 지금도 느끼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근데 이제 되게 처음엔 준비했을 때는 이제 야- 유튜브 양킹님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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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양킹님이 성우님 인터뷰를 하면서 성우님도 되게 이제 미, 미국 드라마를 통해서 되게 영어도 되게 한마디도 못 하셨는데 거의 원어민급, 아, 원어민급 어쨌든 되게 많이 잘하셨어.
일취월장하시지. 음. 말을 엄청 잘하시잖아. 어, 어.
아, 알고 계셔?
어, 양, 양킹님의 성님, 성님 덕분에 양킹님이 떡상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알고 있어.
어, 어, 나도 알고 있어.
나 그렇게 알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이게 방법이다.
어.
왜냐면 난 영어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어. 고등학교 때 싫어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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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수학을 좋아했지 영어는 되게 싫어했거든. 근데 이거를 이번에 극복해야겠다.
음,
토익도 실, 졸업할 때까지 칠백 점이 넘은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이거는 미드로 되게 타파하겠다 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이제 뭐 모던 타임즈, 아니, 아, 모던 타임즈인가?
음,
아, 뭐, 뭐냐, 그, 프렌즈나 아니면은 모던 패밀리, 모던 패밀리, 모던 타임즈를.
음, 음, 음. 어, 가장, 이제 성우님이 알려주는 가장 대표적인 영화네, 지금 두 가지가 드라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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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기본적인 거. 맞아, 맞아. 읽어봤는데, 내, 내 취향이 아니었어. 겁나 재미없었어. 되게 공부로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야겠다.
맞아. 어,
조금 더 어려운 영어였어.
음, 음,
프리즌 브레이크라고 그 미국에 탈출하는 건데 되게, 되게 쌍둥이 아, 형들이 동생이 뭐 이렇게 되게 감옥 탈출하는 그런 내용인데 너무 재밌는 거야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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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근데 나는 무조건 나는 처음에 이제 대학생 때 미드로 실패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워킹데드를 영어 자막 보고 공부해야겠다 했는데 결국에는 할 때 너무 못 참아가지고 한글 자막 보고 일 편부터 구 편까지 다 봤어.
음, 음, 음,
근데 그런 실패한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무조건 이제 한글 자막은 안 보고 무조건 영어 자막으로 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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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하게 결심했지. 그래서 이제 뭐 하루 여덟 시간 동안 계속 미드만 본 거야. 근데 처음에 볼 때는 이제 당연히 이해 하나가 하나도 안 되지.
음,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많이 한 거지, 어떻게 보면.
음, 그지.
근데 나는 그때 이제 한, 모르면은 무조건 끊고, 이게 무조건 리플레이 한 게 아니라 모르면 끊고 거기서 단어 모르면 찾아보고 그리고 해석해보고 따라하고 쉐도잉 무조건 최대한 쉐도잉을 계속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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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중얼중얼 하면서.
음, 음, 따라 계속 얘- 얘기했네.
어 그렇게 하고 또 진짜 모르는 거는 해석해도 모르는 거는 내가 한글 자막 살짝 바꿔가지고 다시 보고 아 이거구나 해가 다시 돌아가서 다시 보고 그렇게 해서 그 한 편을 나는 한 두 번, 세 번을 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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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부하기 위해서.
음, 음,
왜냐면은 나는 이, 이거를 보기, 즐기려고 보는 게 아니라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본 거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반복을 좀 하려고 해서 반복을 했었지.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걸 프리즌 브레이크로 되게 많이 봤어. 시즌 뭐 사까지인가 오까지인가 그렇게 되게 보고 본 다음에 남, 나머, 나, 나중에 이제 뭐 영국 억양을 공부하기 위해서 난 스파르타쿠스라고 굉장히 십구 금 영화가 있어.
음, 음,
굉장히 이목을 참 너무 행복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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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적나라하게 나오더라고. <laughs> 그런 것도 되게 영어 영국 억양 공부하기 너무 도움 많이 됐고, 그리고 호주 억양은 이제 웬트워스라고 또 호주 이거 감옥 드라마거든.
음, 음,
여, 여자 여자들이 하는 감옥 드라마인데 거기서도 이제 호주 억양 배우면서 되게 또 호주 억양 익숙해지려고 하고 그렇게 했었지.
음, 음, 음.
어.
어, 그렇게 이제 그러면 얼마나 준비하고 호주를 갔는데?
그래서 나는 이제 삼 개, 사 개월까지 사 개월 동안 준비하고, 그리고 만약 질릴 때는 이제 헬로우톡에서 외국인 친구들이랑 계속 한 시간 정도 대화하기도 하고 카톡 계속하고 어, 메시지 보내고 한국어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이제 버벅거림을 살을 없애려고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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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최대한 원어민들 많이 만나려고 했고, 어, 그렇게 완전 스파르타식으로 거의 준비했었어.
음,
할머니 댁에 살아가지고 음, 할머니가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준비해 주신 거야.
음, 사 개월 정도를.
너무 감사하지.
야, 어,
나 할머니 너무 좋아하거든, 지금. 그래서 나는 진짜 혼자 공부만 딱 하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아침 일어나면 또, 난, 난 뭐 기독교니까 성경책 읽고 공부 빡 하고 이렇게.
아, 음,
난 되게 그런 게 너무 감사했지. 그래서 실력 그때 많이 얻고, 내가 어떻게 내가 유레카를 깨- 깨고쳤냐면, 그 되게 영어로 잠꼬대를 한 적이 있었어.
야, 음, 음,
깨가지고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영어로 잠꼬대가지고 약간 눈물이 살짝 나더라고.
음, 야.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그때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다 발급받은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준비를 사 개월 동안 했던 거야? 아니면 준비하면서 나는 워킹홀리데이를 갈 거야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걸 준비했을 거 아니야.
음, 준비, 맞아. 응.
그렇게 이제 빡시게 빡 하는데 그러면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이제 받은 거야? 뭐,
어, 빡시게 하면서 난, 이- 난 이직 준비랑 같이 했거든, 어떻게 말하면.
아, 혹시나 워킹홀리데이 말고도 다른 데를 갈 수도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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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어, 조, 좋은 데 가면은 나 한 연봉 천만 원 더 올려가지고 어쨌든 좋은 데 갈 수 있으면 거기로 가겠다. 왜냐면 내가 처음 일한 곳이 연봉이 내가 생각한 것보단 터무니없었거든.
음, 좀, 이제 중소기업에 좀, 어차피 내가 아까 감정평, 어, 어, 그리고 또 감정평가사의 이제 보조 역할을 해- 하다 보니까 포지션도 좀 낮다 보니까 그렇지.
그래서 나는, 어, 대형 법인인데 중소기업 같은 그런 느낌이지. 어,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렇지. 좀 그런 게 있었어.
어, 어, 어.
맞아. 그래서 진짜 제대로, 나- 이거 어떻게 보면 특수직이야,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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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반적인 회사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해서 지원을 했었는데 면접까지 뭐 가고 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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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거긴 안 됐지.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아, 워킹홀리데이 가야겠다 해서 비자 신청하고 어, 했었어.
이제 아, 워킹홀리데이 가야겠다. 어, 음, 어, 그래도 나름 좀 더 좋은 지원, 회사까지 지원까지 다 해보고도 딱 안 되니까 오히려 어, 외국 가보자.
어. 음. 어, 속 후련, 후련하게 어, 이거는 무조건 가야겠다.
속 후련하게 갔네. 미련도 없이.
어, 맞아.
어, 잘 됐네.
음, 그렇게 했었어.
그래서 어차피 영어 공부하면서도 이력서도 그럼 썼고, 그리고 워킹홀리데이도 비- 준비를 했네.
음. 그렇지. 영어 공부가 어차피 워킹, 난 영어, 워킹홀리데이 준비 팔 할은 약간 영어 공부라 생각하기 때문에, 뭐, 아, 한 칠 할 정도까지는 영어 공부라 생각하고, 나머지 이 할은 뭐 자금인데, 자금은 내가 뭐 어떻게 해결했으니까, 영어 공부만 계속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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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중요하다 생각했었어. 음,
야, 그러면 그렇게 이제 너가 뜻대로 이렇게 호- 호주를 딱 가게 된 거네. 근데 자금은 이제 그러면은 전에 일 년 정도 회사를 다녔다고 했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일 년 동안 그 번 돈으로 이제 시드 머니를 만들어서 호주에서 정착할 금액을 만들어낸 거네.
그렇지. 음, 맞아. 음,
어, 그러면 좀 많이 세이브를 많이 했겠네. 일단 목표가 언제부터 워킹홀리데이를 가고 싶었어? 너가 처음 회사 가자마자 워킹홀리데이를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음.
아니면은 뭐 돈을 그러면 어떻게 모았던 거야? 그거를 생각하고?
어, 아니, 나는, 나는 회사에 나는 이제 뭐 뿌리를 박겠다, 이런 식으로 갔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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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은 내가 이제 감정평가사도 졸업하고, 졸업하기 전에도 준비하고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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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난 이제 법학과로 나왔고 되게 나는 전문직을 해야겠다는 좀 강한 게 있어가지고 준비를 했었는데 집에서도 그렇게 막 지원해주는 상황은 아니었고 그래서 또, 또 취업도 한번 해볼까 해서 지원했는데 거기서 많이 지원 안 했어.
응, 응, 응,
감정평가 법인만 지원했었거든.
응,
근데 이제 거기서 면접 보러 와라 해서 갔는데 된 거야.
응, 응,
그래서 아, 취업에, 취업이 어떻게 됐지? 난 공부하고 있었는데 뭐 한 달 전에 수험생인데 갑자기 취준생이 된 거야.
응, 응, 응.
아, 취업생이 된 거야.
어, 취업생이 됐네.
어, 취업하게 된 거야.
어, 음, 대학, 음, 음, 음,
물론 저, 저- 되게 월급은 되게 좋게 받은 건 아니었어. 낮아. 연봉, 아, 말해도 되나?
음, 말하고 싶은 말해도 돼. 어, 어, <laughs> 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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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안 말할게. <laughs> 되게 낮았어. 어, 그래서 saving 많이 못했어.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뭐, 그, 꽤 그렇게 어쨌든 십칠만 모아가지고 이제, 어, 호주로 준비하게 하게 된 거지.
음, 음, 음,
어, 음,
음, 그렇구나. 어, 그, 이제 회사 그때 이제 했던 일이 이렇게 감정, 정확하게 가면 감정평가사님들의 이제 보조 역할 같은 거를 이렇게 한 거죠, 한 거야?
음, 맞아. 어.
어, 그러면은 그런 일을, 음, 음,
어떻게 보면 일은 똑같은데 이제 절 결제를 감정평가 법인한테 하는데 받아야 되는 거야.
그지.
감정평가 일을 똑같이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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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이.
결제를 받는다. 그 차이지. 어.
그 사람들이 하는 업무를 대신 맡은 거지, 사실은.
음, 그치, 맞아, 맞아.
그지.
그 사람 이름 하에 대신 맡은 거지.
어, 맞, 음, 음, 그지.
맞아, 맞아. 어, 보조지, 어떻게 보면. 음,
그러면은 그거를 어, 이제 그렇게 했는데 거기서 조금 뭐 또 억울한 일이 좀 살짝 있을 뻔했다고 내가 이제 알고 있거든.
음, 음, 억울한 일이 있었지.
어, 어, 그, 어, 그죠.
불의, 불의, 불합리한 일이 있었지. 어, 맞아.
그러니까 그런 일을 또 어떻게 잘 해결을 했다고 또 내가 들었는데 그런 것들을 사회 초년생들한테 말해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정보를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음, 음, 어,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나는 회사 생활 굉장히 힘들었어.
음, 음, 음,
그래서 책상을 빼는 일까지 당했었고, 이십 대 때 원래 보통 사십, 오십 대 그런 거를 받는, 받는 건데, 나는 이십 대 때 그런 걸 경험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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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음.
내 책상이, 어, 어, 내 책상을 사라지는 경험을 했었거든.
이제 권고사직이라고 그걸 통보를 받았지? 어, 음, 음,
아, 내, 어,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된 이유는 이제 발령을 이제 내가 인터뷰 본 곳으로 발령 받았는데, 좀 먼 지역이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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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출퇴근하면서 되게 어, 힘들게 출퇴근했지.
음, 음,
근데 뽑을 때 이제 내 집 근처에 그 그 회사가 있어가지고
음, 음,
거기로 이제 내가 이제 이동하게 된 거야.
음, 음,
근데 내가 거기서 이동을 내가 좀 잘못했던 게 내 원래 부서 때는 이제 내 동기도 있었고 했는데 이전하는 곳에서는 조금 어 그런 과장님들 뭐 팀 어 뭐냐 그 대리 이런 분들의 약간 조금 시샘 이런 게 조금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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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텃세?
텃세라면 텃세지.
음, 음, 음,
왜냐면은 학력에 대한 나는 그런 거 없었는데 학력에 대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더라고.
음, 음,
그 사람 집 그 사람들이.
음, 음, 집단이, 음,
그 왜냐면 이제 왜냐면은 이제 거기 감정평가사님이 내랑 같은 학교
음, 음, 동문이시고, 어.
동문이시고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그 밑에서 일하시는 이제 어, 어시스트 분들은 조금 학력이 좀 낮아서 상대적으로 그런 게 좀 있었다는 그런 느낌 느꼈어?
음 조금 낮으셨는데 조금 나는 난 좀 그런 거 좀 느꼈거든. 너 왜 왔냐 이렇게 좀 받아가지고
어, 어, 너가 어, 어, 이걸 이 일을 왜 하냐 이렇게 음,
어 어쨌든 그렇게 된 상황에서 난 또 내 내 지금은 좀 되게 단단해졌지만 한국에 있을 때는 모든 사람들한테 되게 사랑을 받고 싶어 했었어.
음, 음, 그때 사회 초년생이니까 음, 음, 어, 다 잘 보이고 예쁨 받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일 수 있거든.
잘 보고 싶었어 어떻게 보면. 음, 그렇지. 그게 진짜 나는 되게 좀 안 좋아, 안 좋은 것 같아.
음,
어, 내가 생각, 내가 되게 했던 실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그렇게, 하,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이 사람이 말하면 이게 맞는 거고 저 사람이 말하면 저게 맞는 거고 일에 대한 내 주관이 없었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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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중에는 일에 대한 넌 왜 몇 개월이 지나도 일에 주관이 없냐 이렇게 소리도 듣게 됐고 나중에는 또 모르면 모른다고 모르면 모르면 물어봐야지 왜 니 혼자 판단해 하고 물어보면 이것도 모르냐면서 왜 이런 이런 식으로 조금 나 조금 힘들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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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제 말을 좀 세게 많이 했네, 그동안.
그- 그런 거에 대해서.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건 뭐 근데 나도 내가 나도 인정해. 나도 되게 내가 되게 실수가 많은 사람이고 되게 덤벙대는 사람이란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어쨌든 여러모로 이제 그렇게 겹쳐져가지고.
그치, 또 일이 처음이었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어, 맞아. 그런 것도 있었고.
어, 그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권고사직을 받게 됐는데 나는 이제 그때 난 정규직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이것도 부모님이랑 상담을 했었는데 이제
음. 몇 개월 만에 권고사직을 받았는데?
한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받았어.
어. 되게 신기한 게 오 개월까지 잘 지내다가 갑자기 어느 정도 딱 가더라고.
음, 누가 그러면은 그 대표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 건가? 그렇게 좀 이 친구가 나가기를 어.
뭐 그렇, 그렇게 했겠지. 어, 그렇게 했겠지. 어.
어.
그렇게 된- 됐는데 나는 음. 나는 더 있고 싶은 마음이 큰 거야.
음,
그래서 난 더 잘하겠다는 식으로 되게 머리를 많이 굽혔는데도 막 나를 나가라면서 필요 없다면서 이렇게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난 되게 마음이 아팠지. 근데 나는 거기에 대해서는 막 싫은 티 이런 건 안 냈어.
음,
만약 지금이었다면은 나도 뭐 화내를 화를 내고 그랬을 것 같긴 한데 그 당시 때는 되게 진짜 거의 뭐 군- 군대 이등병 느낌으로 되게 했었지.
음. 음. 음, 음.
어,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책상도 빼고 막 하다가 나 이제 이제 정부의 법적인 법의 힘을 빌려가지고 또 아는 형님 내 동문 형도 다 노무사고 이래가지고 몇 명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분 도움도 받고 또 뭐 이렇게 알아보니까 나도 알아보니까 법에 이건 좀 부당한 행위더라고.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난 노동청에 내가 신고를 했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지.
음.
그래서 나랑 이제 이제 진짜 회유와 뭐 되게 뭐 협박 이런 것과 뭐 되게 그런 것들을 많이 어, 받았었어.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나중에는 뭐 지원식으로 좋게 좋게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음.
어, 내가 취업할 때까지 지원을 해주겠다. 근데 최대 육 개월 이렇게 돼서 내가 회사를 출근 안 하더라도 회사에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는 받을 수 있게 해서 나, 나는 그래서 나도 마음 편하게 이직 준비하면서 영어 공부를 같이 했었어.
음. 음. 음, 그러면 그때 사실 어 이제 회사 안 가면서 그때 월급을 받으면서 사실 그때 영어 공부하면서 이직 준비를 했네.
음, 영어 공부를 했었어. 어, 맞아.
그래서 안 그래도 회사에서도 그렇게 이직 준비해라고 지원해준다고 했으니까 그게 당연히 합법적으로 잘 한 거고.
그렇지. 음.
근데 그 어쩌면 그동안 힘들었지만 그 이후에는 기회가 됐네, 너한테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됐었어.
어, 한 단계 또 어, 다음 단계를 위한.
그 삼 개월 사 개월이. 어. 맞아 맞아. 어.
아, 그러니까 어, 궁극적으로는 지나가고 나서 감사한 일이네.
되게 감사하지. 감사한 일이지.
그때는 많이 힘들었지만.
그렇지.
어, 그래서
나, 난 대한민국의 법 체계에 대해서도 되게 감사한 거지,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어쩌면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은 우리가 권고사직 그냥 줬을 때 처음엔 그냥 몰라서 나갈 뻔도 했잖아.
무조건 사인하면 안 돼.
어, 사인하는 순간 그지.
해라고 엄청 이걸 사인을 계속 강요한단 말이야. 나는 이거 난 좀 더 알아보고 하겠습니다.
어.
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되게 안 했었어.
어, 어. 사실 이제 너가 노동청에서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너한테 지원을 그렇게 해주기로 약속이 이제 말 밖에서 나 들어온 거지.
음, 어, 맞아.
어.
그렇게 된 거야.
어.
내가 그 사람들 태도를 바꾼 거지.
그지. 너가 근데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이제 사회초년생 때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억울하게 육 개월 만에 책상 빼버렸으면은 아무런 지원 없이 사실 나가게 된 거잖아, 우리가.
음.
그리고 심지어 회사에서도 자발적 퇴사로 돼버리는 거고. 어, 그 나라에서도 이제 우리가 실업급여를 받잖아.
그렇지, 맞아. 실업급여. 음.
근데 그런 것도 못 받잖아. 사실 자기가 권고사직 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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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밖에 안 하고 나가버리고 자기가 자발적 퇴사할 경우에는 안 나오거든.
아, 그러려나? 아, 맞아. 마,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자발적 퇴사하면 안 나와. 어, 실업급여 안 나와. 맞아.
어, 맞아.
그것도, 그것 때문에 나도 안 한 이유도 있었어. 어떻게 보면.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사회초년생이 전혀 몰라가지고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당할 뻔했지만 그래도 법의 힘을 이용했으니까.
음, 그치.
그래서 이걸 보는 사회초년생들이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 너의 이런 케이스가.
어, 이게 정답이 되진 않지만, 어쨌든, 뭐, 직무를 제대로, 제대로 선택하고 하는 게 좋지만, 이런 불합리한 일을 당했을 때는, 어, 안 하는 게, 어, 이제 후배님들께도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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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뭐 십 대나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뭐 네가 하고 싶은 것 또는 뭐 후회하는 것 이런 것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그런 이야기가 있어?
음.
십 대, 이십 대 분들한테?
아, 나는, 나는, 나는 뭐 게임 이런 거 솔직히 해도 된다 생각해.
음,
왜냐면 되게 가성비 좋은 게임이잖아.
음, 음,
근데 나는 이제 예외, 특이하게 나 친구들도 다 괜찮게 해- 저, 절제하면서 했는데 나만 유독 빠졌었어.
음, 음, 음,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한 뭐 가정에 대한 스트레스 어느 정도 있었고, 그 당시 때는.
음,
근데 어쨌든 뭐, 어, 근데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게임은 괜찮은데 나는 이제 해주고 싶은 거는 십 대 때, 이십 대 때부터 어쨌든 운, 운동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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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을 해주는 게 결국에는 난 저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호주에서 지금 이제 일 년 동안 운동을 하고 이제 바디 프로필도 찍었고 어쨌든 몸에 대한 좀 이렇게 되게 건강한 신체를 되게 갖게 되어서 너무 만족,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만족 만족을 해가지고 어 그래서 나는 십 대 때 돌아간다면 다시 운동을 빨리 시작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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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그 헬스를 지금 많이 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었잖아, 호주에서.
음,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헬스를 하게 된 이유가 있어? 운동 중에서도?
어. 왜냐면 헬스는 이제 내가 군대 때는 헬스를 내가 제대로 어 취미 붙인 거기도 하고 헬스도 군대 때도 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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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자연 그래서 난 자연스럽게 운동하면 무조건 헬스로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 계속.
음, 음,
근데 그래서 나도 나는 한국에서도 헬스 어느 정도 했었고 호주에서도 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일 년 정도 된 거지.
음, 음,
매일 꾸준하게.
음,
아 매일이 아니라 주에 한 사 회? 삼 회 사 회? 어.
음, 하루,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했고?
하루에 상체 할 때는 이제 세 시간 정도, 두, 두세 시간 정도 했고, 자체 할 때는 뭐 한 시간, 진짜 짧으면 한 시간, 뭐 한 시간 반 아니면 두 시간 또 뭐 하체 하기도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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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너한테, 너가 하면서 좀 그래도 잘 맞았던 거야?
이 분 안에.
아니면은 잘 맞았어?
음, 아, 잘 맞았어. 응.
어, 그래서 좀 계속 할 수 있었던 거네.
피티도 받고 그랬지.
어, 그러면 바디 프로필을 이번에 남겼잖아. 한국 들어와서 찍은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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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지금 들어온 지 조금 얼마 안 됐지만 그 남기게 된 이유가 있을까?
나는 그 목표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운동을 했으면 어쨌든 결과로도 다 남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나는 이제 그런 거를 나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멋있더라고.
음, 음,
되게 바디 프로필 찍은 사람들을 보면 나도 그런 아름다운 신체를 하나 가져, 한번 가져보고 싶었던 거야.
음,
그래서 도전, 어, 무조건 남겨, 남겨야겠다 생각을 했었어.
음,
어.
음,
그래도 굉장히 나는 되게 만족스럽게 찍었지.
음, 음. 이제 마지막 질문은 어, 본인의 이상형과 그리고 결혼에 대한 생각 좀 얘기해줘.
음. 어, 되게 이제, 어, 나는 좀, 나는 이, 어, 뭐랄까.
음,
되게, 일단 신앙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나랑 성격이 되게 잘 맞아야 되고,
음, 음,
그런, 좀 자, 나랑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이 이상, 이상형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나는 제자리 청소 같은 거에 대해서 좀 깔끔한 사람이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나는 그런 거에 대한 좀 부족한 게 있, 있, 있기 때문에, 어, 난 그런 거에 대한 물건 제자리 놔두고 이런 거, 난 되게 물건 어디 놔두지 맨날 찾고 이런단 말이야.
음. 음, 본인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좀 더 청소를 잘하는 사람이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런 사람 나는 되게 좋은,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래. 어,
되게 방송용 멘트로 했습니다. 당연히 남자는 어, 얼굴, 뭐 몸매 이런 건 기본이죠.
아, 그러니까.
<laughs> 음.
음, 그렇고, 그 결혼에 대한 생각은, 어, 운동하고, 좀 자기 개발적이고, 음, 좀 진취적이고, 어, 음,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 어, 그지.
아, 나 어, 운동하는 사람이면 좋겠어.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것도 좋지. 맞아. 그 성향, 성향이 비슷한 것 같아. 결이 비슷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 나처럼. 어. 우리도 결 비슷하잖아. 어떻게 보면.
음, 맞아.
어.
그러면은, 어, 그런 사람이 이상형이고, 결혼은 뭐, 할 생각이 있, 음, 있는 거야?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어, 음,
난 너무 지금 이제 한국인이 되게, 근데 한국인은 원래 관심 되게 없었는데, 한국인에 대한 그런 미를 제대로 느꼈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음, 호주에 있으면 한국 사람이 좀 희소하잖아.
어. 많이 없어. 어, 맞아.
그래서 그럼 한국 사람이 결혼하고 싶은 거야? 뭐 호주 사람이 어, 어, 그 호주에서 그럼 한국 사람이 만나기 어려운데 그럼 영주권 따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국에 들어올 생각이 있는 거네?
어, 나 한국 사람, 난 한국 사람 만나고 싶어. 나 이제 외국인 눈에도 안 들어와, 지금은. 어.
한국 사람 만날 거면은?
아니, 거기 있는 한국인을 만나야지. 아니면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사람을 가, 데려가기 좀 힘들겠다, 그지?
어,
거기 있는 사람 만나야지.
음, 음, 거기에서 또 이제 한국인이 또 있을 수 있을까?
어. 몰라, 뭐, 정확히는.
인연이 맞는, 그지?
음, 맞아.
어, 또, 어, 맞아. 또 호주는 또 넓으니까 네가 또 호주에서 어, 꼭, 꼭 퍼스에서만 있을 이유도 없는 거고 사실은.
넓지. 안 되면 시드니, 시드니 가야지.
그지? 시드니 가면은 한국 사람 많거든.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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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한인촌도 워낙 크고.
그럴 수 있어. 응.
그 좋은 인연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맞아. 어, 그러면 이제 호주에서 계속 있고 싶은 마음이네. 영주권 따고 시민권까지 따고 싶은 마음이네.
아니, 나는 한국 시민권이 좋은데, 일단은 오 년 동안은 있을 생각이고, 아, 십 년까지 있지 않을까?
어, 어. 어, 영주권만 일단 따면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그렇지.
어, 그래, 목표는 영주권을 따서 좀 안정적으로 계속 있, 있겠다 이런 목표를 좀 잡고 있네.
한, 한, 그래도 한 십 년까지는 호주에 있지 않을까.
음,
내가 평생 산다고는 절대 생각 안 해.
음, 음, 어, 한, 어, 오 년 이상은 그래도 있을 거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퍼, 난 호주가 좋아서, 퍼스가 좋아서 시드니 안 살았으니까.
오 년에서 십 년.
오, 그럴 것 같아.
어, 그렇구나. 그러면 그동 이제 마지막으로 어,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고 이제 마무리할까?
네. 아, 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제가 이게 지금 늦은 시각이라서 말을 이렇게 되게 조곤조곤하게 하는데, 근데 말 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궁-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뭐 메시지를 주시면은 또 저도 신- 제가 뭐 시간이 항상 많은 건 아니지만 제가 시간 날 때 답변을 최대한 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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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니까 궁금한 분들은 인스타로 문의를 하시던 뭐, 어, 댓글을 남기시던 그거는 <laughs> 어,
네. 미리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인간승리 좋아요 구독 무조건 해주시고요. 네. 빨리 떡상하자, 천명 하자.
어. 아, 좋습니다.
아, 갑시다, 갑시다.
또 올해 새해 지금 첫 게스트로 이렇게 모셔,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이 좋은 기운을 또 받아서 한번 올해도 네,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어, 제가 더 영광입니다. 네. 네. 아, 파이팅합니다.
네.
지켜볼게요. 네.
자, 같이 이십삼 년도 네, 또 곧 이제 다시 호주 가잖아요, 그죠?
음. 가지, 가지, 어.
어, 호주 조심히 가시고요.
네.
한국에서 재밌게 놀다가 네, 휴가 잘 마무리하고 네, 또 다음에 호주에서 다시 들어올 때 기회 되면 한 번 더 찍고 네, 시간 되면 뭐 기회 되면은 뭐, 아, 뭐, 아, 만약에 그때 제가 너무 시-, 시청자가 많아져가지고 그때 나오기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음. 맞아. 아, 한 번 더 찍자고? 아, 바디 프로필만 찍을 생각인데, 뭐, 이거는 다시 생각해볼게. <laughs> 맞아. 어, 어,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아니야?
<laughs> 대, 대형 채널이 돼가지고. 그래서, 어, 어, 그거는 그때 고민합시다, 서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해자. 어, 알겠습니다.
<laughs>
그때도 나도 뭐 떨어지는 게 있을까요?
아, 네, 좋죠. 좋은 게 많죠.
아, 지금도 되게, 지금도 내가 밥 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아, 아닙니다.
네.
더, 또, 더, 제가 더 감사하고 나와주셔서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